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개인회생 신청하는데 소득이 작다고 법원에서 일 인 가구 개인회생계비 백삼십삼만 원을 구십만 원만 써라. 구십만 원은 이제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입니다. 사십 퍼센트. 기준 중 일 인 가구 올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저 중위소득이 이백삼십삼만 원이니까 개인회생 최저생계비는 그거의 육십 퍼센트니까 백삼십삼만 원. 근데 이걸 인정 안 해주고 소득이 작다고 너 생계비를 구십만 원만 써. 이 구십만 원은 저겁니다. 지금 개인회생 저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. 그 이하로 인정해 주는 건 뭐 수행 가능성이 없어. 잘못된 보정명령이에요. 그럼 예? 이건 가능하냐, 소득이 작다고. 객관적인 자료가 있으면 법원에서 이걸 인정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 어떤 글에 그런 게 있더라고. 이 객관적인 소득 자료도 다 냈는데 이것도 소득 작은 사람들이 많잖아요. 뭐 급여 소득자 말고도 프리랜서 뭐 자영업자 이런 사람들 적자도 많은데 그 법원에서 이게 예? 못마땅하면 조건부인가 내리는 수밖에 없는 거지. 조건부인가. 이런 걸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죠. 법원에서 법원하고의 수싸움에서 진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차라리 조건부인가가 맞는 거지. 뭐 법원에서 이렇게 내리고 이것도 내리고 또 조건부도 줄 게 뻔하더라고. 이건 인정 못하겠다고 객관적인 소득 자료가 있으면 기각을 당해서 이심이 가는 한이 있어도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죠.